Hello.
Hello. Hello, Jenna.
<laughs> Hello, Miguel and Sako, and thank you so much. 오늘은 어, 저도 처음 가보는데 <clears throat> 이케아 말고 포르투갈에 있는 그런 가구, 건축 자재 혹은 뭐 그런 생활용품들 전문적으로 파는 매장들이 아주 크게 해서 모여있는 공간이 있어서 음, 세 가지 브랜드를 오늘 다녀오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본격 가구 탐방. 음. 그러면 이따가 그 공간에서 또 뵙겠습니다.
테이블 되게 예쁘다.
아, 진짜 이런 거에다가 하고 싶었는데.
테이블 예쁘네. 야, 의자 하나 팔십구 유로야?
와, 진짜 비싸다. 예쁜 건 비싸네.
파래도 예쁘다.
너무 예쁜데,
어, 나 정말 이거 너무 예뻐. 응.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로 비싸구나. 가게 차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무슨 친구 같아,
어, 의자 하나에 칠십 유로라는 게 나는 믿기지가 않아.
그렇지.
아, 원래 그런 건가?
칠십 유로 좀 비싼 거긴 하지.
그치? 비싼 거지?
근데 뭐, 가게 하려면은 의자 칠십 유로 정도는 놓을 수 있는데 난 안 놓지. 너무 비싸지. 그건 돈 많은 사람들이 돈으로 인테리어 파, 펴 바를 때 하는 거고.
그럼 돈 없는 사람들 어떡해?
돈 없는 사람들은 뭐 폐가구 가지고 만들고 <laughs> 의자 줍고.
<laughs> 나 어떡해? 나 망했다.
우리는 한 의자 열 개 주워왔어? 동네 돌아다니면 주울 수 있어.
아니, 동네 돌아다니면 주울 수 있는데 포르투갈은 동네 돌아다닌다고 의자를 주울 수 있진 않아요.
도와달래? 어. 빈집 털어가지고, 우리 빈집 많잖아.
빈집을 털면 안 되죠.
난 빈집 털어가지고 의자 주워왔어.
거기에 의자가 있겠어요?
오, 너무 예쁘다.
뭐야, 디테일 장난 아니야.
너무 예뻐.
어, 진짜. 어, 와, 이렇게 할까봐. 거울에다가 할까봐.
거울도 괜찮지. 거울에 메뉴, 거울에 뭐 적어놓은 사람 많아.
나무 톤의 거울에다가 메뉴 적는 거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와, 진짜 괜찮다.
식탁보는 집에서 쓰는 것이죠. 이렇게 못 써요. 어, 이거 조명도 예쁘네요. 우드톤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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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식물이잖아요.
너가 원하는
저 원하는 톤이에요.
그러네요.
제가 원하는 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이 갈수록 <laughs> 초췌해지고 있는데, 아, 사실 코로나 때문에 힘들기는 하지만 원래 계획했던 일들로 인해서 많이 바빠지고 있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밀렸어요, 일들이. 하, 뭐 하나 하려고 해도 너무 느리고 <laughs> 그래서 뭐 어쨌든 그래서 그간 했던 일들 막 조금씩 조금씩 영상으로 담기는 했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어, 저는 양도를 받은 거기 때문에 양도권 계약을 할 당시에 양도를 해주는 사람하고 양도를 받는 사람이 대금 지불을 한 번에 할 건지 혹은 나눠서 할 건지 할 수 있는데 여기의 경우에는 보통 그냥 한 번에 한다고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돈을 유로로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대금 지불을 두 번에 나눠서 했고, 그리고 오월 일일자로 완벽하게 제가 권리를 인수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사월 삼십일이라 마지막 대금 입금을 했고, 그간 사월 십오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일 차 양도금을 지불을 했기 때문에 원래는 안 되는 거지만 그 양도해주는 쪽에서 편의를 봐줘서 많은 것들을 좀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뭐를 했냐? 첫 번째로는 키를 받았고요. 키를 받은 후에는 알람 시스템을 제 명의로 돌렸고, 그리고 가게에 쓰이는 전기도 제 이름으로 돌렸고, 수도도 제가 이제 명의 바꿨고, 인터넷 설치 알아봤어요. 인터넷 어떤 제품이 제일 좋을지. 사실 인터넷 설치는 급하지 않은 게 전기가 다 끝나야 할 수가 있어서, 어쨌든 이제 영업을 하려면 이 공간이 법적으로 허가를 받아야 하잖아요. 식당으로 운영이 될 수 있는 공간인지. 그리고 영업권을 제가 가져와야죠. 제가 식당을 운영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우리나라도 뭔가 카페나 식당을 할 때 소방법에 의해서 설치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지켜야 하고 위생법도 다 지켜야 하잖아요. 그런 아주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처리해 줄 사람을 찾아서 어, 그런 거를 이제 처리하느라 했고, 근데 제 명의가 오월 일일부터라서 그때부터 이제 저에게 많은 조언과 식당 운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서류도 작성하고, 뭐 그런 서류 처리를 정말 많이 했어요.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서류를 처리하면 오후쯤에 답장이 오고, 그거에 대한 서류를 또 처리하면은 답장이 이제 나중에 오고 해서 이런 것들을 반복했고, 그래서 약간 뭔가 실질적으로 제가 막 발품 팔아서 하는 거는 없지만 와, 컴퓨터 앞에서 맨날 앉아가지고 이런 서류 처리를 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당연히 뭐 식당 보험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양도를 받는다 하더라도 서류 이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더라고요. 의자, 조명 등등의 일부 물품들 구입하는 거랑 식재료 조달을 받아야 하잖아요. 저는 한식당이기 때문에 아시안 음식들을 조달받을, 조달받을 수 있는 공간들을 또 조사하고, 왜냐하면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문 닫은 식료품 가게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 조달받을 공간들을 알아보고, 또 지금은 테이크아웃 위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여러 친구들 도움을 받아서 괜찮은 포장재들 알아보는 것도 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전기 공사를 한번 해야 돼요. 이 공사가 끝나야 뭐 물품을 넣어도 이제 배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전기 공사를 한번 증압 공사를 해야 되는데, 전기 증압 공사를 하는 이유가 안 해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 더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포르투갈이란 나라는 오래된 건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전기 시설들을 증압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또 이런 오래된 건물들 전기 공사를 허가받는 것도 되게 오래 걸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운 좋게 좀 잘 아는 사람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증압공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이게 이제 다음 주쯤에 이뤄질 예정이에요. 허가만 받으면 증압공사는 뭐 삼 일에서 사 일 내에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저는 이미 다 물품을 시켰기 때문에 물품들 받고 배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픈만 하면 돼요. 생각보다 가구를 채우는 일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금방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구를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고, 이케아 말고 다른 좋은 것들 찾느라 좀 발품, 인터넷 발품을 진짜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종류, 그리고 저 제가 생각하는 식당 컨셉에 맞는 그런 색깔과 아니면은 제품들 해서 어, 이 차로 이제 나눠서 했는데, 일 차로 주문한 게 저번 주 주말에 주문을 해서 수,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월요일 날 발주가 돼가지고 오늘 일, 어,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반 사이에 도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가서 물품 온 거, 네, 그 일단 넣어놓고 올 예정이에요. 그리고 내일은 사실 노동자의 날이라서 홀리데이 쉬는 날이잖아요. 어떤 일을 처리할 수가 없고, 그리고 나면은 토요일, 일요일이라서 네, 주말 동안은 할 수가 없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오월 사일부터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월 사일부터 많은 것들 준비해서 채워넣고 증압공사 이루어지고 나면은 아무래도 저는 오월 십일 전후로 해서 가게를 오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그때쯤이면 <laughs> 오픈을 하고 싶어요. 진짜 너무 느리지. 아, 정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문한 예쁜 의자들과 조명을 한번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